별로 많지 않은데. 네.
네, 어, 짧게 마지막으로 여쭙겠습니다.
네.
어, 이번 정부 들어서 대형 참사 유가족들에게 그때마다 이렇게 따뜻한 손을 내밀어 주셔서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많은 감동을 느꼈습니다. 어, 대한항공 팔오팔 기 참사 기억하실 겁니다.
네.
어, 이천이십 년 일월에 어, 대구 엠비씨에서 어, 미얀마 앞바다에서 팔오팔 기로 추정되는 동체를 발견한 사실이 있습니다. 이후에 이제 문재인 정부가 나서서 미얀마 정부랑 협의 끝에 수색 조사에 합의를 했는데 하필이면 코로나 때문에 그리고 또 미얀마 쿠데타 때문에 중단된 상태입니다. 예산도 이미 편성이 된 사업입니다. 어, 이제 미얀마 정국도 다소 안정이 되고 있고 다시, 어, 우리 유가족 참사에 대해서 그동안 손을 계속 내밀어온 우리 이재명 정부가 어, 수색, 조사 다시 재개하실 의사가 있는지 여쭙습니다.
전혀 생각해보지 못한 얘기여서 오늘 질문을 계기로 고민을 좀 해보겠습니다.
네. 그럼 이것으로 아쉽지만 질의응답 시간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